그래서 도마 착륙 한번 들어가 봅니다. 드라마카의 깊은 숲속. 우리는 스티브, 퍽은 블라드로. 몽구야. <laughs> 이게 어쩐 일이야. 구구구구 몽구. 야, 실화냐 몽구? 너무 달달하고요. 개입 있는 몽구고요. 야, 몽구 괜찮나 진짜? 이거 몽구를 생각해서 하는 말인데 이걸 몽구가 희귀 포켓몬이 또 이게 환상의 포켓몬. 와, 너무 신기한데요? 잼든인가? 그러게. 와, 저 세이블 발전기 또 안 돌리는 거 봐라. 저희 앞사반 녀석. 세이블 제가 혐오증이 좀 치료가 됐습니다. 안 돌릴 수도 있지. 제 각을 보고 있는 거예요, 세이블이. 역시 나는 세이블이 이미 나를 향해 달려오고 있는 걸 알았지. 어쩐지 냄새가 나더라고. 어쩐지 냄새가 나고 나는 이미 알고 있었어. 세이블이 나를 위해서 와줄 거라는 걸 이미 알고 있었죠. 아주 좋다. 한방 잼든 이런 걸 생각해놓긴 해야겠다. 루인도 없고 마부도 없거든요. 현재 나온 퍽이라고는 개입이 전부야. 일단 역시나 아담한테 개입이 있으니까 질 높여봤자 끝나거든 개입이. 그래서 아담을 노리면서 좀 더 이득을 보려는 것 같죠? 그럼 뭐하나 발전기가 돌아가는데 이 림스가 돌려버리는데. 알아들어? 알아들으시냐고. 아, 세이블 좀 센스 있는데? 이걸 바로 돌리러 온다? 오, 세이블 상당히 괜찮은 녀석이죠. 오, 나는 이거를 바로 돌리러 온다는 생각은 세이블이 바로 돌리러 온다는 생각 안 했는데 아주 이거 괜찮은 녀석일세. 다시 보이네. 세이블 지금 평가 상향 중, 내부 평가, 내부 신용도 상향 중. 아주 괜찮아 이 사람. 오냐? 뒤에서 오네. 이 사람 여기서 뭐 하는 겁니까? 당신 뭐해? 어? 뭐 하고 있었어 당신?
이득을 보기 위해 많이 노력하고 있군. 뭐 개입은 끝났겠죠 이제. 뭐 우리가 이득을 너무나 잘 보고 있는 상황인데 킬러가 뭐 별게 없는 상황이죠. 바사! 오호. 오호. 아, 이걸 여기로 와? 아, 프랭클린이네. 그래서 아까 medikit heal을 못했구나. 귀요미일세. 귀요미야. 아, 판자 어디 있나요 여기? 나 가겠는데 이거? 와, 그저 급하다 킬러. 이거 비추인데 말이죠. 이거 그래, 여기 판자 있구만. 이거 비추인데 비추. 게임 끝나고 싶어. 게임이 끝날라고 아주 그냥 몽구가 노력을 하시는데? 계속 와? 몽구가 괜찮나? 연기 같은데 약간. 그치, 연기 같지 연기. 오늘의 첫 가지 어떤 가지일까요? 채팅 추천 맵에서 피그요? 아, 당연히 가능하시죠. 아, 또 피그 멋있게 한번 보여주시라고 이걸 또. 당연히 가능하시죠. 수다! 맞을 리가 없지, 스프린트가 있는데. medikit 한 개 주고 그냥 발전기 돌려 나가지 뭐. 뭐 게임은 끝났다고 봐도 무방하겠습니다. 진짜 잼든 연기 아니야 이거? 뭐야 이거? 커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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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버. 몽구가 독이 잔뜩 오른 것 같은데? 아, 그런가? 조율로 위치범 3방 잼든인가? 그럴 수도 있겠네. 여기 누가 깔아놓은 거야? 꼬각 꼬각. 커버링이 오는 게 너무 달콤한데?
그지? 잘 오셨어요, 무초마초매님. 진짜 연기인가? 여러분 생각할 때 연기 같아? 나는 잘 모르겠거든? 한 방이 있긴 하다, 근데 진짜로. 진짜 한 방이 있긴 하네. 갑자기 보였어요, 눈에. 뭔가 색깔이 다른. 그치, 이거잖아. 너무 수상한데 이거? 한 방은 끝이 났어요 지금. 좀 수상해. 그래? 일리가 있어. 일리가 있어. 일리가 있어. 출근 열어 불었고 열어 부었어. 복남님 어서오세요. 역시나 캐리 중입니다. 몽구 불쌍하다고? 여러분들 진정한 승부의 세계에서 그런 말은 몽구에게 신뢰가 아닐까? 몽구에게 신뢰가 아닐... 아까 총구판 생각나네. 총구판 이러고 출구 못 열어가지고 좀 그랬던 게 생각이 나서. 캐리! 세터님 반갑습니다. 아, 재밌는 아티스트 림스 영상을 봤어야지. <laughs> 아, 또 이거 한 명을 또 이거 보내버렸구만. 한방 조율 프랭클린? 안되지, 약통 줄렁 끼어도. 뭐 여러분들 몽구 하시면은 <laughs> 위험해요. <laughs> 야, 몽구를 지금 주말 저녁에 하는 깡은 뭐야?
어쩔 수 없지. 방송하면서 먹기 쉬운 대하소금구이와 갈치조림 먹자.
대하소금구이가 맛있다는 건 인정합니다. 갈치조림까지? 뼈를 누가 발려줄까요? <laughs> 누가 뼈를 발려준다면 참 좋을 텐데. 떡볶이가 두 명이구만. 오, 이거 떡볶이가 인기가 많군요. 세이블 어그로인데 근데? 닭강정? 아, 해드셨구나 심지어. 예술이지 그러면. 닭강정 부럽네요. 아, 강찬님이 3년 구독을 이렇게 배고프신가요, 강찬님? 강찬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또 이거를 3년 구독이면 진짜 이게 항상 저를 늘 응원해주시는 그건데, 시청자분이신데 너무너무 제가 항상 응원을 크게 받습니다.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정말 저는 이렇게 구독해주시고 응원해주신 만큼 오실 때마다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요. 항상 노력하는 모습, 항상 초심 잃지 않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강찬님 3년 구독. Yes! Yes! 떡볶이 김밥 추가. 이야, 또 예술이네 또. 김떡순. 올더 파이팅!
일단은 지금 세이블이 어그로가 대박이었다가 걸러졌는데? 킬러 누굽니까? 아직까지 그 어떤 단서조차 보이지 않는 킬러. 만난 적도 없어요 지금. 피자! 피자가 또 맛이지 또. 강된장에 밥도둑이! 뭐 거울 식구야 뭐야? 오, 깜짝이야. 진짜 깜짝 놀랐잖아. 힐 좀요. 나 뒤틀림 잘 들고 왔다. 휘자 드립 치다가 그거 할 뻔. 어우. 여시퍼건 공감대 형성. 내가 다치면, 아, 친구들이 다치면 내 오라가 보여. 아, 덕고님이 이거를 또 구독에 세개로 반갑습니다, 덕고님. 이걸 구독, 야, 거울 식구를 왜 한 거야? 왜 야외에서? 뭔 양반이지 이거? 덕고님 너무나 소중한 구독이십니다. 그쵸? 정말 소중한 구독 주셨는데 정말 감사드리고 더 멋있는 모습, 노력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재밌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방송 광고 없이 편하게 보십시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아, 또 이거 S급 구독을 또 이렇게 어서! 거울 식구가 여기서 판을 쳐? 그런 거 못 보지 우리. 그런 거 못 봐요 우리. 야, 거울 식구를 진짜 새벽 1시에 지금 11시군요. 새벽 1시가 아니라. 그게 됩니까? 아니 거울 식구를 하는 깡은 뭐지 지금 여기서? 아니 야외 매퍼링 쓰는 걸 까먹은 거 아닐까? 아니 난 아무리 봐도 이해할 수가 없는. 몰라, 뭐 돌려 그냥. 한 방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림스 야외 거울 식구 치시면 제가 한 게 몇 번 있습니다. 저는 어떻게든 만들어내긴 합니다. 돌아줘? 안 썼는데. 너 잡을 거야 나? 못 잡음. 야식 얘기하니까 야외 식구가 나왔어요. 그런가? 우리의 간절한 바람이 통한 건가? 야외 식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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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식, 야식 이런 느낌으로.
너 내가 꼴 보기 싫겠지? 그치? 거미를 들고 왔어요 지금. 꾸준하네. 거미가 날아갔죠 이제. 넌 못 잡는 거야 나. <laughs> 이거 싹! 딱! 딱! 인코스 테스트 좀 해볼까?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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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can do this all day. 난 내가 죽어도 이걸 안 내립니다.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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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가라. <laughs> 귀엽잖아. 싹! 싹! 야, 거미 주지 마라 좀. 야, 거미 주는 거 아니야 너가 지금? 힐해줘, 힐해줘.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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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신 거울 식구 못하게 해줄게 내가. 야! 한방 체크해줄라 그런 거임. 얘들아 한방 체크만 해줬다잉. 얘들아 조심해라. 잼든일 수 있으니까. 아, 책 일부러 주은 거야. 체크해주려고. 근데 진짜 있네. 야야야야야야, 그거 부셔라. 세이블. 난 세이블을 부숴줄 줄 알았어. 세이블 항상 최고의 그거니까. 한방 뻔하긴 했지. 이속도 빨라졌었어요 살짝. 내려. 세이블. 그거야. 세이블과 손잡고 탈출하기, 랜덤 퍽 탈출하기 지금 성공각이 눈앞에. 난가? 세이블이네 어그로가. 힐 받고 세이블이랑 나가면 되겠죠? 매퍼링을 안 든 식구의 잘못. 힐. 다시는 야외 거울 식구를 하지 않을 것. 세이블과 손잡고 나갈 수가 있나요? 세이블. 뒤틀림. 세이블과 손잡고 나가기 성공! <laughs> 세이블 어때? 이게 맛이지. 지연선님 반갑습니다. 거울 식구 사냥꾼 림스였습니다. 아, 왜 매퍼링을 안 쓴 거지? 아니 아이디는 또 고스트페이스요. 이거 어떻게 된 잼든이네. 와. <laughs> 아, 다신 안 하겠구만. 거울 식구도 아니야 심지어.
야, 유리조각 맞아. 이거 19 바뀐 거 지금인가요 이거? 이거 아니잖아 지금. 이거 연기였던 거 같은데 이거? 야, 애드온 벌써 바뀐 거 아니죠 여러분들? 19 너프 되는 거 아직 안 들어왔잖아.